대천사 벨코즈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는 이 제기랄 하드카운터 카사딘을 만났네요. 시작하겠습니다. 괴물약으로 시작할까?
환영합니다.
뭘로 시작할까? 해도 되긴 되는데 암흑인장 가자. 대천사 벨코즈의 핵심은 침착과 마순팔입니다. 왠 줄 알아요 여러분? 모르는 사람들이 베라스님 대천사 벨코즈 좋아요? 라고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평소에 대천사 벨코즈를 안 하죠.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최대 마나의 1%만큼 주문력이 오릅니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룬에서 이 침착이랑 마순팔을 들면 최대 마나가 증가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룬을 이렇게 드는 겁니다. 그리고 이 대천사 벨코즈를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평소에 습관이 없기 때문에 대천사 벨코즈는 굉장히 안 좋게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 연운 스택을 쌓는 습관이 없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굉장히 고생하겠죠. 평소에 습관이 없기 때문에. 카사딘 닉네임 봐봐. 사신이야 사신. 대천사 벨코즈 같은 경우는 1코어로 첫 템을 양피지를 갑니다. 연운 안 가요. 라인전에서 너무 약하면 상대가 라인을 푸시하고 로밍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첫템 연운 안 갑니다. 양피지를 띄운 다음에 가요. 인장 스타트. 매자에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암흑의 인장에 그거 있잖아요. 마나 올려주는 거, 마나 통 올려주는 거.
마지막 순간을 즐기시길.
상대 정글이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일부러 아래쪽으로 라인을 붙어주면서 CS를 먹는. 그러면 상대 정글이 아래로 내려오면 아래로 빼면 되겠죠. 융통성이죠.
미드 너무 자주 오는데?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하고 집을 갑시다. 지금 침착 때문에 최대 마나 100 올랐죠. 그리고 양피지를 띄운 다음에 라인전에 가면 됩니다. 카사딘을 잘 잡으려면 이 패시브를 자주 터트리면서 CS 막타 때 airborne을 맞추세요. 그럼 정말 쉽게 체력 깎을 수 있거든요. 아, 스킬 샷이 좀 중요하긴 하죠, 솔직히. 이렇게 airborne 이렇게 보여요, 여러분? CS 막타 때릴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조금 쫀 척, 지금 제가 선 6렙이죠. 조금 쫀 척이 중요해요, 지금은. 지금 쫄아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상대가 들이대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콤하고요. 하고 연우를 갑시다. 지금부터는 이제 평소에 연운 안 쌓아본 사람들은 모르죠. 지금은 연운 스택을 신경을 쓰면서 라인 복귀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연운을 잘 쌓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연운 안 가본 벨코즈들은 이런 거 모르죠. 틈틈이 쌓아줘야 돼요. 틈틈이 쌓아줘야 됩니다. 틈틈이.
아, 못 먹나요? 못 먹네. 여는 스택이 뭔가요? 여는 스택은 mana를 소모할 때마다 최대 mana가 4차요. 아, 너무 친절한데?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상대 카사딘이 아래 동선 잡았죠. 여러분 이제 Q를 맞춰서 일부러 CS 하나 못 먹게. 뭐야 이거. 저기요?
제압되었습니다.
나 인싸인데? 여러분 저 인싸입니다. 와, 이렇게 환대를 받을 줄이야. 나 인기 왜 이렇게 많냐? 아, 진짜 내 생일인 줄 알았다. 진짜. 띠모 보여주나요? 임자성씨. 자성아 힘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성이 사망. 으아! 솔키를 내고 싶다. 대시 한 번만 써봐 친구야. 오, 이거 맞췄으면 따는데. 천천히 합시다. 킨드레드 동선 보였고. 꺼비. 시야를 넓게 넓게 잡읍시다. 우리 팀이 미아를 안 치기 때문에. 으따 CS 잘 먹는다. 맵을 보면서 타워를 치면 됩니다. 우리 팀이 그거는 갑자기 미아를 치기 시작했는데? 평소에는 죽기 전에 좀 잘 치지, 어? 죽고 난 다음에 왜 이렇게 미아핑 찍냐, 어? 이 귀여운 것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죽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늑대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호, 대천사 벨코즈 꽃을 피기 전에 게임이 끝나다. 와, 이런 거 좀 추노해서 못 잡나? 나 유치하면 이런 거 잡는데. 아깝다.
먼 길 달려오느라 고생했어.
간다! 오지 마, 좀! 왜 이렇게 와? 나 너 싫어. 우와. 어시 개꿀.
다시 빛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이
어? 마스터 E. 마스터 E. 어! 어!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뭐 게임이 이렇게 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드디어 대천사 나왔다. 신발은 신발보다는 매자에 갈까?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게임 또 게임 질 것 같은데. 그리고 스택을 열심히 쌓아봅시다. 지금 스택이 300 쌓였네. 신발 먼저 안 맞추나요? 그러니까 사이드 교전이 좀 자주 일어날 때는 마간신을 가면 되고요. 사이드 교전 말고 그냥 미드에 라인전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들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주문력 한 틱 차이로 라인이 one clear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주문력을 가면 좋아요. 이거를 좀 이해를 잘 하시면 엄청 좋긴 한데 말이 좀 어렵죠. 오따 스택 잘 쌓인다. 오따 딜 잘 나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사딘도 처음일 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벨코즈한테 라인 압박당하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더블 킬. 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혹시 하고 싶은 다른 챔피언? 니코? 니코, 니코니. 베코? 베코네, 베코. Pussy pussy baby. 아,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stack 500 stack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오든가. 어, 미안. 가능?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yeah. 파이팅. 이야! <laughs> 다른 건 못 주지. 어? 제발. 어! 어! 데자뷰인데? 나 저 모습 똑같이 봤어. 어, 나이스 잡았네. 그리고 아이템을 뭘 가야 될까? 돼지고기다. 개꿀. 아하. 자성이 보여주나? 자성아! 자성이 뛴다! 자성이 뛴다! 자성이 W! 오! 와, 뭐야, 문설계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성이 사망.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자성이 세상 발랄하게 뛰네. 나만 보면 달려들어. 현재 stack 700 stack. 이게 대천사를 가본 사람이랑 안 가본 사람이랑 어느 정도 다르냐면, 대천사를 구매하면 스택이 더 잘 쌓입니다. 연운만 들고 있으면 스택이 늦게 쌓여요. 평소에 가본 사람이랑 안 가본 사람이랑 엄청 다르겠죠. 근데 벨코즈로 대천사 가는 사람 얼마나 드물까. 벨코즈 중에서도 상위 1%가 아닐까, 그런 상상을 해봅니다.
어? 나왔다. 지금 뭐야 이거 왜 안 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이 메자이 플러스 메자이 마나 200 플러스, 잠깐만 얘들아? 싸우지 마. 지금 침착 500 플러스 마순팔 250 플러스 메자이 200 플러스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요. 말 좀 하자. 지금 주문력 91 올랐습니다. 91이 대략 2,000원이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킬탈!
학살 중입니다.
아, 명상디. 어떻게든 잡는다. 어, 뿌슝. 지금 주문력이 91 올랐습니다. 이게 91이 어느 정도냐면 대략 1,800원이거든요. 이 1,800원이면 대천사가 활성화가 되면 1,800원이 느는 거예요. 대천사를 가면 어느 정도의 가성비인지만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지금 제작하는 거거든요. 대천사를 무조건 가라 이런 느낌이 아니라 대천사를 가면 이 정도의 효율이 나온다, 딱 그런 느낌. 대천사를 뽑으면 이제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냐면 약간 얄밉게 게임해야 돼요. 이 유성 미드벨코즈는 얄밉게 우리 팀이 다 맞는 거 구경하면서 뒤에서 프리를 넣는 게 미드 유성 벨코즈거든요. 그래야지 티어가 올라요. 아쉽게도. 이게 좀 얄미워 보일 수 있는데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빰. 나 대천사 있지롱. 나 한번 노려볼래 얘들아? 나 한번 노려볼 사람. 나 노려지고 싶은데? 나 노려볼 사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 노려볼 사람. 아니 라인전 때는 그렇게 인기 많았는데 한타 때 인기 왜 이렇게 없냐. 다리우스만 남아 좋아하네. 어 뭐야. 내 맘속에 베인 맞춰주고 까비. 이속 개빠르네. 아, 딜 한번 시험해볼까? 뭐야 씨. 방금 뭔 딜이지? 트포의 체력 250, 정당한 영광의 체력 400. 얘 반탱커인데. 뭐야. 자성이 심시티.
뭐야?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 놈만 죽이겠다 이런 느낌으로 했는데 다 죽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Q 한 발에 60% 나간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 2100원인데 쓰고 올까? 일단 쉴드는 그냥 뚫리고. 브랜드 Q 맞춘 다음에 궁 쏘면 쉽게 잡을 것 같은데. 우와 씨, 딜 봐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줘 볼래? 전설의 주.
더블
어우, 아름답다.
트리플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대천사 써보질 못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질 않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일로 와봐. 한 번만 써보자. 처음으로 써봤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씨, 아픈데? 이상 대천사 벨코즈였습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방빠방.
승리.
아생리.